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수지 쇼룸에서 아주 특별한 모델을 공개한다고 해서 지금 방문을 했는데요. 바로 제네시스 G ninety 블랙입니다. 제네시스 G 나인티의 뭐 에디션까지는 아닌데요. 뭐 순수한 블랙의 색깔만은 담은 모델이 출시했다고 해서 지금 보러 왔는데요. 약간 갤러리 방식으로 오늘 전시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몇 가지 작품들을 먼저 관람을 하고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이제 G ninety 블랙이 공개가 되는데요. 지금 작품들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면 지금 이번 전시 메인이 G ninety 블랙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단색 화가 두 분의 작품을 이렇게 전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단색화, 블랙 혹은 화이트 혹은 뭐 한 가지 색깔만을 이용해서 이렇게 작품을 구현해 내시는 두 작가분, 저도 처음 오늘 들었는데 윤형근 화백님과 정창섭 화백님의 오늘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 색은 이제 쑥색 컬러의 이제 그린인데 이제 뭐 블랙, 화이트도 있지만 이렇게 단색깔로 하나의 색깔로 작품들을 구현해내는 작가분들의 작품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의 컬러가 얼마나 순수한 멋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여주려고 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G 나인티도 온전히 뭐 가장 순수한 색이라고 부르는 블랙으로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를 모두 다 구현해놨기 때문에 그 차에 대한 뭐랄까 기대감을 더 끌어올리는 그런 이 전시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품을 보고 가장 마지막에 오늘의 주인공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대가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이 공식 명칭은 제네시스 G ninety 블랙입니다. 그래서 어, 에디션인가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에디션 모델은 아니에요. 그냥 누구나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고 뭐 몇 대 한정판 이런 개념이 아니라고 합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모든 컬러가 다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요. 전면부 특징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부분에 차이가 일반 G 나인티랑 있는지 전면부 보게 되면 몇 가지를 우선 찾으셨을 겁니다. 가장 먼저 요 crest 그릴, 여기가 완전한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모든 부분을 정말 다 블랙으로 감쌌습니다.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블랙 tinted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 G 나인티랑 똑같이 세워놓으면 이 헤드라이트도 좀 더 어둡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tinted로 되어 있지만 뭐 광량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뭐 수입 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순정으로 블랙 tinted 해서 출시되는 차량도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데서 이제 motivation을 얻어서 이 라이트도 블랙 tinted를 적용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깔끔하고 일반적으로 보던 G 나인티랑은 확실히 그 아우라, 이 차가 주는 무게감 측면에서 확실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은 크롬을 많이 썼기 때문에 좀 반짝반짝하고 화려한 멋이 있었다면 이 G ninety 블랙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좀 중후하면서 카리스마가 훨씬 더 강조가 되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이 기요세 패턴의 엠블럼 있잖아요. 이것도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처음 봐요. 보통 이 블랙으로 안 돼 있는데 이 블랙으로 돼 있으니까 아마 이 엠블럼만 또 구해서 <laughs> 지 나인티나 다른 모델에 적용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어, 이 블랙 엠블럼이 굉장히 멋집니다. 원래도 이 기요세 패턴으로 바뀌면서 멋지게 바뀌었지만 이 블랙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남성분들 중에서 그런 분들의 이 심장을 뛰게 만들 그런 블랙 엠블럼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엠엘에이 방식, 방식은 똑같아요. 뭐 헤드라이트의 뭐 퍼포먼스나 이런 게 바뀐 건 아니고요. 그냥 살짝 tinted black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clamshell 후드 보닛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전면부가 주는 멋은 깔끔한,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블랙의 멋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측면을 보면요, 측면에서는 딱 다른 게 눈에 보이시죠? 여기 휠입니다. 휠은 이십일 인치가 기본이고요. 휠도 다 블랙으로 되어 있고 안에 있는 이 볼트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까지도 그리고 휠 캡까지도 모두 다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캘리퍼도 블랙이고 이십일 인치 휠도 기본적으로 이 파이브 스포크 휠이지만 약간 역동성을 가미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안쪽이 볼트도 자세히 보면 다 블랙으로 도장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휠 캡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롤스로이스를 보면 이렇게 주행에도 휠 캡이 계속 이렇게 수평을 유지하잖아요. 그것과 똑같이 이 제네시스 엠블럼도 이렇게 달리더라도 똑같이 이 위치를 유지하면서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 옵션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이 지 나인티 블랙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패키징이 다 되어 있어요. 거기에 뭐 약간의 옵션을 넣을 수 있긴 하지만 거의 풀옵션 지 나인티라고 보면 되고, 이제 블랙, 요 지 나인티 블랙은 long wheelbase에는 적용되지 않고 standard wheelbase, 즉 우리가 쉽게 말해 그냥 숏바디, 기본 바디라고 부르는 해당 모델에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근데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에 사십팔 볼트 electric 슈퍼차저가 적용된 그 powertrain만 선택이 가능하다라고 해요. 그래서 단일 powertrain으로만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two line side repeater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륜조향 rear axle steering도 기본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옵션이 상당히 출중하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그리고 측면에서 좀 더 살펴보면 여기 디엘오 라인 있잖아요. 쉽게 말해 여기 윈도우를 감싸고 있는 이 라인이 원래 크롬 소재인데 지금 여기도 다 블랙으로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측면부를 보아도 어느 곳 하나 블랙이 아닌 부분들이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스커트, 도어 손잡이, 이 flush 타입 도어 핸들도 그렇고, 네, 팝업식이죠. 어, 이 팝업식을 이 안쪽까지도 다 블랙으로 해놨어요. 여기 지금 원래 이렇게 제가 알기로 투톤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 제네시스 엠블럼까지도 다 블랙으로 해놨습니다. 오, 이런 디테일들. 그러니까 블랙이 아닌 곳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좀 밑에서 볼까요? 밑에서 봐도 이 사이드 스커트 부분도 다 블랙이고, 오, 여기 한번 열어볼까? 오, 여기는 근데 원래 블랙이었죠. 네. 그리고 이번에 후면부 한번 볼까요? 후면부에서도 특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후면부에서 뭐 디자인적으로 달라진 건 아닌데 딱 보면 어, 되게 깔끔한데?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 이유는 이 후면부 배지, 레터링을 모두 삭제했습니다. 모두 없애서 뭐 지 나인티, 에이더블유디 이걸 다 없앴어요. 그냥 정말 깔끔한, 아까 단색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단색화처럼 정말 군더더기 없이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배기 파이프, 이 머플러 팁 같은 경우에도 이 블랙으로 되어 있고, 여기 원래 아마 여기도 제가 알기로 크롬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다 블랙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이 플레이트, 번호판 플레이트도 지금 블랙으로 딱 맞춰서 전시를 해 놓으셨네요. 정말 블랙의 진심이 아닌가 싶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배기 파이프 안에까지도 지금 보면은 이 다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보더라도 뭐 은색 느낌이 나는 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외관은 정말 그냥 깔끔한 순수한 블랙을 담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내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실내도 보시면 완전한 블랙입니다. 사실 요 정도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에는 블랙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회-, 기업 회장님이라든지 대표님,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화려한 거 되게 싫어하시고 그냥 무난하고 모던한 그런 부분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지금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뒷좌석도 보더라도 다 블랙으로 되어 있고 여기 있는 가니쉬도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 나인티 블랙만의 요 퀼팅 패턴을 새로 넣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패턴이 저도 처음 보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한번 안에 타볼게요.
지금 이 차는 standard 휠베이스입니다. Long wheelbase가 아님에도 뭐 legroom은 굉장히 넓다라는 것이 특징이고, 뭐 standard 휠베이스도 충분히 chauffeur driven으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길이감, 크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모니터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owner driven, chauffeur driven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게끔, 그에 따른 뭐 옵션으로는 네 개의 시트에 모두 다 마사지 기능이 탑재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네 명 모두 다 마사지를 받으면서 이제 주행이 가능한 그런 시트죠. 여기 봐도 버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여기도 rest 버튼이네요. 이 앞에 운전석이 있음에도 이걸 눕힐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이게 좀 특이한 부분이에요. 보통 플래그십 세단이 이 왼쪽에는 이 rest 기능을 잘 지원 안 하거든요. 앞에 운전자가 있기 때문에. 물론 요거는 정차했을 때, 쉴 때만 작동하지 않을까 생각 들고, 뱅앤올룹슨 오디오 사운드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지 나인티에서 가장 감탄했던 부분 중 하나가 요 뱅앤올룹슨 오디오 사운드였는데 이것도 기본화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네요. 네, 전동 sunblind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 여기 이런 옷걸이, 후크 이런 부분들도 다 블랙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이 스피커 커버, 지금 천장에도 스피커가 있는데 스피커 커버 여기도 네, 다 블랙으로 커버까지도 신경을 썼고, 그리고 이 버튼들 한번 보여드리면 이 버튼들, 이 테두리 이런 부분도 다 블랙입니다. 지금, 지금 빛 반사 때문에 실버로 보이는데 실물로 보면 여기도 블랙이에요. 여기도 블랙이고요. 근데 약간 이 무광 크롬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 버튼 오토 도어 있고, 여기는 이제 비상시에 수동으로 여는 건데 여기도 이렇게 램프가 생겼습니다. 네, 찾기 쉽게끔 램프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런 퀼팅 패턴들, 여기도 팔이 닿는 부분은 이번에 또 항균 처리를 했다라고 합니다. 항균 처리를 한 가죽이 들어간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것도 되게 신기한 부분이고 국내 국산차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에요. 오, 가운데 어, 이런 부분들도 지금 보면 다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또 블랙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 취향에 딱 맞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차량은 사 인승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저도 오늘 지금 제 룩을 신발 빼고 다 블랙으로 행사 컨셉에 맞게 입고 왔어요. 그래서 앞좌석을 이번에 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기본적인 레이아웃 이런 부분들, 옵션적인 부분은 지 나인티와 동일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이 메뉴 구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달라진 건 없습니다. 요거는 기존에 있던 지 나인티랑 다 동일해요. 다만 컬러감적으로 이제 통일성을 위해서 모두 다 요 블랙을 넣었다. 이런 송풍구 요쪽 부분, 어, 요런 부분들까지도 다 이 블랙 컬러를 넣었어요.
그리고 요 하단부 요런 테두리, 모든 테두리 그리고 요런 구성 요소 하나하나를 다 신경을 썼다. 이 블랙 아닌 걸 찾는 재미도 있을 것 같은데 못 찾을 것 같습니다. <laughs> 블랙이 아닌 부분은 못 찾을 것 같아요. 이 다이얼도 요 이런 부분들, 어, 요 지문인식 여기 패드까지도, 그리고 요 다이얼까지도 다 네, 색깔을 정말 깔맞춤을 잘했습니다. 오, 또 다 블랙으로 돼 있으니까 훨씬 더 멋지네요. 요 스티어링 휠의 요 로고도 블랙이에요. 아까 외관 전면부 이 보닛에서 봤었던 그 모습과 동일합니다. 이렇게 블랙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열어보면 요 앞좌석에 여기 있는 사이드미러 조절하는 버튼들, 요 측면에서 보면 더 확실히 드러납니다. 요런 부분들, 그리고 여기 하단에 있는 요 테두리, 뭐 진짜 블랙이 아닌 부분이 없어요. 특히 요 부분, 요 부분 보통 또 실버 컬러 많이 쓰는데 여기까지도 다 네, 블랙으로 신경을 써놨습니다. 당연히 요 패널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운전석까지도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요 차량 혹시 관심 있으시거나 네, 어떤 컬러가 어디에 배치가 되어 있는지, 블랙이 어디에 배치되어 있는 건지 궁금하시다면 그냥 모든 구성 요소가 블랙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트렁크 공간도 네, 기존에 있던 지 나인티와 동일합니다. 어, 여기는 블랙을 안 썼다. <laughs> 여기는 실버네. 여기 하나 찾았어요. 하나 찾았어. 어, 여기도 실버다. 여기. 오, 그리고 소화기, 소화기 들어있습니다. 소화기 들어있고, 오, 마감 처리가 훌륭하네. 오, 찾았습니다. 블랙이 아닌 부분. 여기, 여기도 있고. 음. 그래서 이 부분은 블랙이 아니다. 제가 찾아냈습니다. 안에와 바깥은 모두 다 블랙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네시스 지 나인티 블랙 네, 모델의 리뷰를 전달드렸고요. 그래서 사실 제 차도 저는 일부러 올블랙으로 만들었습니다. 따로 뭐 외부 업체에서 막 도색하고 그렇게 해서 블랙으로 만들어서 타고 있는데, 이렇게 완성차 브랜드에서 완전 순수하게 올블랙으로 만들어 주니까 어, 고마운 것 같아요. 네, 그런 뭐 따로 시간을 쓰지 않아도 되고 에너지를 쓰지 않아도 되니까 저처럼 이런 블랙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들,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선택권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뭐 다른 컬러에 대해서 관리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 인테리어 컬러 같은 부분 모두 다 블랙이니까 그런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지 나인티 블랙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실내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